안녕하세요. 예수생명교회 홍혜선 선교사입니다. 오늘 피터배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찬송 하나 하죠. 185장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185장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4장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33절부터 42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입니다. 33절부터 시작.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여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요한복음 우리 4장 33절에서 42절 봤습니다.
오늘 우리 영상 집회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조명해 주시고 싶으신 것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와 무엇이 달라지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하시고 싶으시다고. 우리가 지난번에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교통사고와 회개라는 타이틀로 우리 영상 집회가 있었어요. 그죠? 거기서 제가 나눴던 간증이 뭐냐면, 피로배 목사님하고 저한테 함부로 하던 사람을 우리도 막 비판하고 어떤 조치를 취했으나 하나님께서 정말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와 주셔서 저 사람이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렇게 평생 해왔기 때문에 저 사람은 지옥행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줘야 되고, 또 저 사람이 너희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너희들은 용서를 해줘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셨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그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하고, 또 그 사람이 정말 예수 믿고 회개해서 천국 가게 해달라고 하면서 교만한 거를 하나님께서 만져달라고 그래서 교통사고가 나서라도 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정말로 그 사람이 한 2주 후인가 교통사고 나서 한 보름 후에 저희 앞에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됐는데, 그 사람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다는 그런 간증을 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얘기를 해주셨었어요. 너희가 신앙생활은 신앙생활대로 하고 또 인생은 인생대로 살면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너희가 진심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대하지 아니하면, 그렇게 관계를 그죠? 갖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신앙생활을 암만 해도 기도하고 성경 읽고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선교도 나가고 단기 선교, 장기 선교, 또 십일조도 내고 헌금도 내도 뭔가가 이렇게 허탈하고 뭔가가 채워지지 않는다. 빈 그릇 같다. 그거는 종교 생활처럼 신앙생활을 해서 그렇다. 종교와 복음은 다르다 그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인간관계에 있어서 사람을 볼 때 정말 그 사람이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당신의 아들 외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게 허락하셨나, 그 거룩한 보혈을, 그죠? 그리고 그 거룩한 보혈을 그 사람을 위해서도 흘리셨다라는 걸 우리가 알면서 진심으로 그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진심으로 그것을 기도해 줘야 되는 거. 그래야지 너희들이 신앙생활 하는 것과 너희들이 인간관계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어떤 사람과 인간관계를 갖는 것이 같이 이렇게 합해져야 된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같이 사람을 대하고 그 사람한테 상처를 받았어도 기도를 해주고, 그게 안 되면 바리새파나, 그죠? 또는 서기관들, 옛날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던 그 대제사장들처럼 뭐가 다를 게 없다, 회칠한 무덤인 것이다 라는 걸 얘기해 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4장 이 사마리아 여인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이 여자가 이게 내용이 길어서 우리가 전에 거는 안 읽었으나 이 여자는 남편이 예수님이 너 남편이 어딨냐고, 그죠? 물어보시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남편이 나는 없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이제 알아맞히시죠. 이 여자의 과거에 대해서. 너한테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걸 보고 이 사마리아의 우물가의 여인, 수가성 여인이 선지자시구나 하고 이렇게 알아보면서 너가 내가 누군지 알았더라면 나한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을 달라고 할 것이다. 예수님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그러죠. 지금 선생님은 이제 물동이도 없는데 이 물을 기를 그 도구도 없는데 어떻게 물을 기르실 수 있냐고. 그러면서 이 여자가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예수님한테 그 귀한 말씀을 듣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진리와 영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다. 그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기서의 영은 당연히 성령이고, 그죠? 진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이죠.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 진리이시죠. 그죠? 그러면서 이 여자가 예수님이 그 누구인지를 알고 이제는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 사마리아 여인이 그 더운 한낮에 사막에 와서 물을 길렀던 이유는 본인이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또 지금 남자가 여섯 번째인데도, 그죠? 얼마나 행복하지 않았고 사람들이 많이 손가락질을 했을 것 같아요. 뭐 어떤 사람들은 애를 못 낳아서 혹시 그렇게 소방 맞아서 5번, 6번이나 남자를 만났을까라고 얘기하시는 어떤 선교학자들도 만난 적이 있고요. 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제가 입신해서 그 천국에 성경 궁전이 있거든요. 거기 성경이 한 부분을 피면 그곳에 일어났던 부분을 영화처럼 쫙 볼 수 있게 이렇게 천국에 돼 있더라고요. 그게 제 책 나의 천국과 지옥의 여정 1권, 2권에 나오는데요. 그것은 해외 아마존닷컴에서 구입이 가능하시고 지금 3권인가요? 1권 남은 거는 인천생명의 전도자님한테 연락하시면 구입하실 수 있는데 제가 성령님께서 저한테 인도해 주신 그 부분을 알려주신 부분은 굉장히 만났던 이 사마리아 여인이 만났던 그 남자들마다 너무나 영적 문제가 아주 심각한 문제들이 막 있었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여자가 남들 눈을 피해서 다니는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한낮에 이 더운데 와서 사막에서 이 더운 한낮에 와서 물을 길르고 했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자기들을 손가락질했던 자기한테 안 좋은 소리를 했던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는 거. 나 예수님 만났다. 만나봐라. 선지자인 것 같다. 나의 모든 일을 다 얘기하신 분이다. 그러면서 복음을 알리는 예수님을 알리는 전도자로서, 그죠? Evangelist, 전도자로서 변했단 말이에요. 근데 변하고 정말 그 동네 사람들도 이 여자가 와서 보라 그래서 와서 봐서 예수님께 얘기, 그죠? 예수님 말씀을 듣고 우리 동네에 머물러 주세요 하고 예수님 머무르시죠, 그 동네. 그리고 집회를 하십니다. 거기서 집회를 하시고 나서 이 동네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뭐라 그래요? 이 사마리아 여인한테 그래요. 네가 말해서 믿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직접 들었다. 예수님의 하신 말씀 직접 들었는데 직접 들으니까 정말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네가 말해서 우리가 믿는 게 아니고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인 줄 앎이라. 그가 그리스도인 걸 구세주인 걸 우리가 듣고 알았다. 너가 얘기해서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 사실 굉장히 벙찌는 이야기죠. 복음을 알려줬으면 이분이 예수님이라고 와서 들어보라고 했으면 Thank you so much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데, 그죠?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이 여자를 무시했는지 얼마나 교만한지 너가 얘기해서 믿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직접 들어보니 맞더라. 굉장히 이 여자를 무시하는 것이죠. 그죠? 이 여자를 굉장히 무시한다는 걸 우리가 상황적으로 얘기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이렇게 뜨거운 낮에 사막에 나와서 물을 기르는 여자였으나 누구든지 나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만나고 나면 기쁨이 넘쳐나기 때문에 이 중요한 물동이도 던져두고 막 빨리 그냥 가서 동네 사람들한테, 그죠? 자기한테 함부로 했던 사람, 자기를 무시했던 사람들인데도 가서 복음을 알리고, 그리고 나서 이 사마리아 여자는 복음을 알렸기에, 예수님을 알렸기에 저 하늘에 또한 보화가 많이 쌓였겠죠. 예수님이 오늘 강조하십니다. 너희가 옛날에 너희한테 어떻게 대했던 사람들이 있을 때 너희한테 함부로 대하고 너희한테 너희들 무시하고 그랬던 사람들이 있다고 치자. 그러나 너희들이 그 사람들이 그랬다고 해서 복음을 안 알리면 안 된다. 예수를 정말 만났으면 매일매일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어야 된다. 매일매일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서 주님을 알리고 그다음 그것이 정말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인 것이다라는 걸 얘기해 주세요. 그러시면서 너희들이 어떻게 교회도 가고 성당도 가고 하면서 왜 과거에 너희들한테 힘들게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과거 집착을 하면서 왜 용서하지 않는가? 사마리아 여인이 이 요한복음 4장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은 이렇게 과거에 이 여자에게 함부로 한 사람들에게도, 그죠? 무시했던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 즉 사랑이란 no record for wrongdoing, 나쁘게 한 것에 대해서 기록하지 않는다. 그게 사랑장에 나온단 말입니다. No record for wrongdoing이라고 나와요. 나쁜 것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나쁜 것을 기록하지 않는다. 영어로 그렇게 나오거든요.
악한 일.
악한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한국말로는 그렇게 나왔는데 영어로는 no record for wrongdoing. 잘못한 것에 대해서 레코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이 여자는 이미 예수님을 만나서 사랑의 사람이 된 것이죠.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오는 그 사랑의 사람. No record for wrongdoing. 그 여자를 무시했고 그랬기 때문에 인정하지 않았으니까 창피해서 정말 한낮에 그 뜨거운 데에 나와서 물을 길었는데, 그죠? 그런데도 그 여자는 그 사람들한테 가서 복음을 알릴 정도로 그게 진짜 변화다. No record for wrongdoing. 악한 일을 기억하지 않는 거. 누가 나한테 잘못한 걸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사랑의 지우개로 지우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응? 그죠? 그랬을 때 다른 사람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고 또 이 복음 전도자 사마리아 여인의 그 상은 굉장히 큰 것이겠죠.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영광스럽게 정말, 그죠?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인생에서 여러분한테 섭섭하게 하고 여러분한테 함부로 하고 여러분을 인정하지 않고 함부로 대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죠?
또는 뭐 한두 사람 이상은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의 잘못한 거를 여러분은 꽁 하고 가슴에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랑의 지우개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지우개로 지워서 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함께 천국 갈 그런 마음이 있는지요? 오늘은 주님께서 그걸 강조하셨습니다. 복음의 사람이란 나를 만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매일매일 새롭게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no record for wrongdoing. 누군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기록하지 않는다. 그래야 복음을 전할 수 있고 그래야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영광 받을 수 있다는 걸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피터배 목사님 오늘 어떤 부분 나누시고 싶으신가요?
예, 우리가 뭐 이렇게 잘 아는 내용인데 35절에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주님이 이제 그 추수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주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면서 그 뜨거운 낮에 물을 기르는 그 여인을 보면서 추수할 때가 되었구나. 그 인생이 이렇게 외롭고 힘들고 바닥인 경우, 그런 저주 같은 일이 당했을 그 경우가 외래 그 복음을 더 받아들이기 쉬운 추수할 때가 되었다는 그런 것을 좀 보게 돼요.
네.
그래서 주님이 전도한 방법을 보면은 누구한테는 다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저 안에 준비가 되고 추수할 때가 된 사람들한테 주로 얘기를 하신 거죠.
아멘.
그래서 뭐 삭개오한테도 그 나무 위에 올라간 자기 체면도 다 버리고 주님 보겠다고 그걸 보면서 그 구원이 너한테 임하였다 이거죠. 그 복음이 이게 나가는 거거든요. 그만큼 자기가 갖고 있는 자존심이나 자기가 믿고 있는 것들을 버리게 되었을 때 이게 사실 추수하게 되는 이제 그게 이제 하나님의 시각과 우리 이제 시각을 같이 가자라는 거죠.
아멘. 네.
그래서 우리는 뭐 복음을 좀 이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 뭐 내지는 돈 많이 있는 사람한테 복음을 전해서 나한테 뭔가 유익이 되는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특별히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 영혼보다는 돈에 관심을 더 갖게 되고, 이 사람한테 영혼을 사랑하고 이 영혼을 위해서 구원하는 것보다는 이 사람 나한테 돈을 얼마나 낼 거냐라는 거에 더 관심을 갖게 돼요.
헌금이요?
헌금에 대해서. 그렇게 되면 그거는 이제 그렇죠.
교회 운영하는 게 힘드니까요.
그렇게 되면 이제 사건 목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한 교회 담임 목사가 내 영혼에, 진정한 내 영혼의 구원에 관심이 있는지, 내 십일조나 헌금에 더 관심이 있는지 보면 알게 돼요. 진짜 영혼을 사랑하는 목자면 주님하고 통하는 목자고, 그거보다는 내 왜 11조 안 냈어 당신, 직분 받은 게 뭐 이렇게 되면 뭐예요?
음,
그거는 뭐 교회 비즈니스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주님은 우리를 돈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영혼을 관심 있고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돈을 의지하는 사람은 돈을 쳐서라도 구원 얻게 하시고, 건강 의지하고 뭐 하면은 건강을 쳐서라도 구원을 얻게 하시고, 사실 그게 더 복되는 거는 그게 휘어져 가는 과정이라는 거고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음, 네.
복음이 내가 잘 나가고 잘 되고 돈 있고 힘 있을 때는 잘 안 들려요.
음,
이해가 안 돼.
음, 음,
그냥 무슨 교양생활 하는 것 같이 안 나가는 것보다는 뭐 나니까 뭐 이 정도 뭐 섭섭치 않게 해드리면 뭐 나 잘 봐주시겠지 뭐 이런 그런 종교 활동을 하게 되는데, 진짜 복음으로 들어가려면 그런 게 이제 깨져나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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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도 이렇게 그런 이제 주님이 이제 밭을 보는 그런 눈, 주님과 내가 이렇게 일체가 되는 시각이 그런 것들을 보게 된다.
음, 음,
그래서 너무 아직도 막 우리가 예전에 한국에서 그 홈레스 사역도 나가고 주님 명령 따라 했는데도 홈레스가 됐는데도 어떤 사람 자존심 때문에 아유 복음 영접 안 한대, 필요 없대 가래.
네. 음,
홈레스까지 낮췄는데도 주님이 그래서 그런 사람도 보면서 복이 임할지어다 이렇게 속으로 기도를 해줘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더 낮추시겠지 주님이.
음,
건강을 지시든지. 어?
음,
우리하고 생각하는 게 개념이 달라요 주님은.
음, 네.
우리는 뭐 건강 없고 잘 되고 돈 없으면 돈 많으면 이제 복 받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것 때문에 주님하고 멀어지게 되면 그걸 쳐서라도 한 주님 하시죠.
음, 음,
근데 주님께서 이게 돈이 아무리 많아도 이거 내 돈 아니다. 이거 주님이 원하시면 내가 쓰겠다.
음,
이런 사람은 부자가 아니에요.
음,
이거는 내 돈이 아니고 청직이지.
음,
근데 이거 내 거다라고 생각하면 그 다음부터는 주님하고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음,
이거를 갖고 있어도 주님이 뭐라고 하시면 바로 그대로 순종한 사람들은 부자가 아닌데,
음,
그러면 영혼이 잘 될수록 범사에 다 잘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걸 내 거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러면 주님하고 이제 씨름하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이제 그런 사람들 많이 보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복음이 안 들어가요. 아, 내가 교회 뭐 몇십 년을 다녔는데, 내가 교회 뭐 장로인데, 목사인데 하면서 복음을 모르면서도 안다고 착각하면서 종교생활 하면서 생명 없는 곳에 자꾸 이렇게 시간 낭비하는.
음, 음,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 군목이 있을 때 이제 그 병사들하고 이랬는데 그 병사들 한 부대에 한 반이 예수님 영접했어. 근데 평상시에는 얘네들이 영접을 안 해요.
음,
바빠. 자기 할 것도 많고 막 폰으로 열심히 뭘 하니까 이게 예수님 영접 뭐 이게 관심이 없어.
음,
근데 언제 영접을 하느냐? 얘네들이 이제 훈련에 들어가서 foxhole이라고 자기 구덩이를 파요. 낮에 한참 자기만 들어갈 수 있는 구덩이 거기에 딱 위장을 하고 이렇게 이제 보초를 선다고.
아, 음,
그러면 이제 저는 그 보초 서는 그 새벽에 2시부터 4시 사이에 돌아다니면서 그때 이제 그 foxhole, 그 구덩이에 같이 들어가서 야, 인생 사는 게 어떠냐, 뭐, 너 왜 미군 지원하게 됐냐, 뭐 얘기하면서 그때 마음을 열고 그때 예수님 영접 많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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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니까 그때 막 생각이 많은 거라, 뭐 그때는 뭐 보초 쓰는데 뭐 셀폰도 없고 뭐 얘기할 사람도 없고 하니까 그냥 복음이 막 맞아 뭐 이러면서 막 잘 들어가는 거야.
나, 예, 아, 하하하하하,
이게 부대의 절반이 거의 예수님 영접했어요.
아,
그런 이제 원래 훈련 들어갈 때는 막 그렇게 주님께서 이렇게 그런 때 나도 쉬고 싶죠.
음, 음,
새벽에 2시, 4시 뭐 자면 되는데 그때 이제 그 보초 쓰는 사람 찾아가가지고 할 때 성공률 100%예요 거의.
음, 음, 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사람도요 이렇게 봐서 이게 개나 돼지한테 좋은 거 던져줘봐야 필요가 없어요.
음, 맞아.
그냥 밟혀.
네,
그냥 뭐 우리가 뭐 복음 전도한다고 열심히 뭐 막 하는 게 아니라 주님에게 보는 거예요.
음,
주님 휘어진 밭을 보면서 저 사람 아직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계속 그 역사해 달라고 기도가 쌓이는 거예요.
음, 네,
그러게 되면은 딱 보면 휘어져서 추수할 때가 된 사람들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외래 주님의 목적과 그 우리의 그 시각이 같아질 때 주님하고 통하면서 우리의 인생이 진짜 이 땅에 있으면서도 천국을 경험하면서 날마다 천국 가는 길이 계속 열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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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온의 대로로 가고, 예, 그 천성 가는 길이 더 넓어지고 하늘 가는 밝은 길이 계속 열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이 땅에서 우리의 것이 주님과 계속 같아지면서 우리의 묶임이 풀려나가는 것만큼 우리는 계속 구원을 얻어가는 거거든요.
음, 음.
구원이 계속 채워지는 거예요. 내가 두렵거나 무서워하는 거나 이런 것들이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그 묶임이 계속 풀려나가는 거예요. 양파 껍질 벗듯이.
아멘, 아멘,
예, 그런 축복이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 집회 시간대에 만나겠습니다. 사랑. 올라바라비 올라바.
주 예수 그리스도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알라바이 영광이 하나님께 올로보 샬라바라카리리테 성령이여 오소서. 알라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로바라카리아다 우리를 덮어주소서. 라바라피타이테.